안녕하세요. 본질을 보는 디에이치입니다. 많은 여자들이 속는 남자 되겠습니다. 본론부터 말하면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예요. 사근사근하게 말하는 그런 남자들 있지 않습니까? 여자들 몰랑몰랑한 이런 부드러운 그런 환경에서 커서 그런지는 몰라도 말을 예쁘게, 정확히는 말이죠. 자기들 듣기에 거북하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말투를 쓰는, 어투를 쓰는, 이게 연애 대상 또는 사귀면서 좋은 남자인지 아닌지를 가늠하는 척도로 삼는 경우들이 많더라 이겁니다. 근데요, 입만 산 남자는 또는 여자는 쓸데가 없어요. 네. 남자로 국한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 보통 말을 예쁘게 하는 남자면요, 말을 예쁘게 해야지 여자를 사귈 수 있는 남자들이에요. 네. 말이라도 이쁘게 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말하기를 좋아해. 그리고 무슨 말이든 말을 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보통 남자들보다요, 쓸데없는 이런 말을 왜 싶은데도 말을 하는 것도 좋아하는 거예요. 말수 자체가 많다. 그리고 이 여자를 말로 꼬시는 거예요. 네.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입으로 사랑하고 여자는 귀로 사랑하거든요. 그만큼 남자는 말을 많이 해. 여자는 많이 듣고 싶고. 사기꾼이 왜 말을 잘하겠어요? 말에 혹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듣기 좋은 소리, 여자 입장에서 나한테 달달한 말, 어, 날 칭찬해주고 이쁘다 해주고 북돋아주고, 에? 이런 남자 만나고 싶다 이거예요. 이 행동으로 보는 게 아니라 말로. 그만큼 나한테 들려오는 소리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마음이 동하는 여자가 많다. 근데 행동이 있어야지. 아무 쓸모가 없잖아, 말만 하면은. 백날 사랑한다고 뭐 니 이쁘다 귀엽다 뭐 이렇다 저렇다 칭찬하고 뭐 하면 뭐 하냐고요. 본인 숨겨진 뭐 성격 알아주고 이러면 뭐 하냐고. 에? 무슨 소용이 있어요? 행동이 없는데. 하다못해 뭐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는 것도 없고 데이트 신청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게 없잖아. 근데도 뭐 그 좋은 남자로 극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혼자 그냥 어, 호감 키워가지고 이 착각하고 있는 거지. 좋은 사람일 것이야 이래가지고 개뿔 뜯어먹은 소리입니다. 하나도 좋은 사람 아니니까 정신 차리시고요. 여기서 그러면 진짜 이 성격이 착하고 막 순하고 다정하고 그래서 말을 예쁘게 하는 그런 남자도 있잖아요. 물론 있습니다. 유니콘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은 이 보통 아버지가 그래요. 네, 아버지가 어머니한테도 보들보들 카스테라처럼 말하고, 예, 아들 딸내미한테도 막 티라미수처럼 막 보들보들하게 말하고 막 다 다정해 막. 그리고 남자한테도 다정해. 그런 아빠들은 그냥 사람 자체가 천성이 막 다정다정 몰랑몰랑 요렇게 어, 빚어졌어 그냥. 그래서 그걸 보니 저절로 그렇게 큰 거예요. 환경 자체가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게 아니다 이거예요. 주어진 거, 주어진 거. 만들어지는 쪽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유니콘에 가까운 사람들은. 자, 근데 제가 지금 말하는 남자는 여자한테만 예쁘게 말하는 거예요. 정확히는 여자가 듣기 좋은 말을 하는 이런 남자예요. 많은 여자들이 겪었을 겁니다. 사귈 때 관심 받고 싶어가지고 사귀고 싶어가지고 입을 얼마나 텁니까 남자 입장에서. 예? 말을 얼마나 이, 해대요. 꼴불견이잖아. 예? 근데 좋아할걸요. 예? 으 싶어도 막상 내가 겪잖아? 그럼 좋아해.
계속 나 이쁘다고 해. 그러면 내가 자고 일어나가지고 씻고 거울 보는데 나 좀 이쁠지도 막 이렇게 돼. 어, 그 남자가 했던 말이 막 생각이 나. 니는 뭐 이게 이쁘고 저게 이쁘고 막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니는 뭐 이런 여자고 저런 여자고 내 눈에는 그게 보인다 하고 이렇게 하면 정말 그럴지도 이렇게 된다고요. 에, 그거 혹 한다고 이미 머릿속에 그 남자 콩콩 뛰다니는 순간 이제 끝난단 말입니다. 자, 자 남자 입장에서는 어떤 남자가 말만 예쁘게 하냐 이렇게 보면 그 부류로 딱 분류를 짓는다 싶으면 남패미가 제가 봐서는 말을 제일 예쁘게 할 거예요. 근데 어때? 여자 편인 것처럼 앞에서 말은 몰랑몰랑 번지르하게 하는데 뒤에서는 온갖 추잡한 짓 다 하는 게 남패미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말을 예쁘게 하질 않으면 여자를 못 사귀는 남자라고 했죠. 앞서 나왔지만 이런 남자면은 말을 예쁘게 할 수밖에 없어. 그 남자들이 이 살아남기 위해 가지고 가진 생존 방식인 거예요. 나는 말을 예쁘게 해야지. 그래야지 여자들을 잘 만날 수가 있어. 이렇게 되는 남자들이요. 그렇다고 말만 예쁘게 하는 반대에 있는 남자들. 말을 뭐가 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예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교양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뭐요? 보통 이제 말을 직설적으로 하거나 여자 입장에서 듣기 싫은 소리 또는 남자 입장에서는 그게 뭐가 문제가 되지 싶어서 그냥 하는 소리인데 여자들 무리에서는 그런 투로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아 말을 왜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무지성 공감이라고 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분위기에 쭉 성장을 하다 보니 보다 많은 여자들이 남자들보다는 이 말에 몰랑몰랑 혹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다. 예. 그런 경우 있잖아요. 여자를 딱 봤을 때 어 반가워, 어 너무 예뻐졌다 이러는데 뭐 그냥 그런데 하나도 이뻐진 거 없는데 똑같아. 그냥 말도 행동도 다 이쁘게 한다. 왜 없겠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예. 근데 내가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니까요. 이런 남자 진짜 잘 없어요. 잘생긴 남자만큼 잘 없다니까요. 자, 행동을 예쁘게 하는데 말까지 이쁘게 한다. 없다고요. 네. 괜히 츤데레 이런 말이 있겠어요? 그럼 둘 중에 하나를 내가 택하는 겁니다. 말만 예쁘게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행동에서 그냥 느껴지면 됐다. 왜? 둘 다 하는 사람은 너무 만나기 힘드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이거예요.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만날래? 행동이라도 거기서 날 사랑하는 게 느껴지는 사람 만날래? 이거예요. 이 말이 남자보다 여자한테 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환경에서 커왔으니까요. 반복적으로 계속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제가 나는 잘생겼나? 나는 예쁜가? 그 예전 영상에서 말을 했었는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못생겼죠? 니 못생겼다. 박살났다. 말을 해줘요. 진담을 장난에 섞어서 합니다. 여자도 남자한테 그런 말 해버리죠. 근데 남자가 여자한테 이런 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너 좀 얼굴이 박살났어. 누가 이렇게 말해? 정말 친한 남사친 여사친이면 몰라. 그리고 또 미안해서 말도 못해요. 아무튼 핵심은요. 박살난 걸 박살났다고 말을 해줄 수 있냐 없냐가 남녀의 차이란 말이에요.
네. 같은 여자끼리는 박살났어도 박살났다고 말을 못해. 너도 있는 그대로 뭐 어, 사랑은 충분히 받을 수 있고 너 충분히 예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하, 왜 그런 거예요? 왜? 미의 관점이 아니라 인간의 뭐 존엄 자체로 보면은 모든 인간이 다 존엄하지, 다 귀하고 왜 안 귀해? 인간 자체로는 다 존귀하지. 왜? 안 귀한 존재가 어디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생김새만 놓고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닐 때임에도 불구하고 내 반응이 그렇게 나오기를 기대한다는 거예요. 네? 나 얼굴 좀 그렇지, 박살났지. 이 얘기는 어, 너 박살났어라는 이 답을 듣고 싶은 게 아니라 아니야, 너 전혀 박살나지 않았어. 이 얘기를 듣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안 해준다 이거예요. 말만 이쁘게 하는 남자가 아니면. 물론 듣기 얼마나 좋아요. 네? 근데 말만 이렇게 하는데 어떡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 이런 남자들, 우리 부모 세대 남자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본인들은 어머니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혔습니까? 아버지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혔나요? 어머니 물어보세요. 엄청 많이 묻혔다 그럴 겁니다. 지금도 묻히고 있다 그럴 거예요. 진짜 친절하고 잘 웃어주고 말만 퍼즐하게 하는 엄청 많다고. 엄청 많다고요. 근데 당신한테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속고 있는 거 아닌지 냉정하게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입에 단 게 몸에 좋지 않다지요. 듣기에만 단말 쓸데가 없습니다. 행동까지 이어지냐 마냐 이걸 먼저 보고요. 여자 역시 마찬가지지만 남자는 더 이걸 잘 봐야 됩니다. 말을 어찌 저찌 하냐 이거는 옵션입니다. 옵션이에요. 그 옵션을 본질처럼 생각하면 어떡합니까? 근데 많이들 속는다 이겁니다. 차 살 때도 엔진, 미션, 차체 이런 게 중요한데 막 엉따가 있네 없네 막 이런 게 중요한 사람도 있잖아요. 이거도 이거예요. 그 사람이 날 사랑하는지 아닌지는 행동에서 느낄 부분이지 말에서 느낄 부분이 아니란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한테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남자인 겁니다. 내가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말을 골라서 해주는, 예, 예쁜 말을 하는 이런 남자. 예. 그러면 조심해야 됩니다. 잘 판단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좋은 인연을 만나서 좋은 연애들을 하시길 바라고 멤버십 분들 고맙습니다. 디에이치였습니다.